인류 문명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번성했던 고대 문명들이 어느 순간 갑작스레 몰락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고고학자들은 전쟁, 자연재해, 기후변화 등 다양한 원인을 추정해왔지만 일부 유적에서 발견되는 방사능 오염 현상은 현대 과학으로도 쉽게 설명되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고대에도 핵무기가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충격적인 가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 문명의 역사와 핵무기의 역사는 다시 써야 할까요? 감춰진 진실을 찾기 위해 고대 유물들이 간직한 비밀스러운 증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인도 서사시 마하바라타와 라마야나에는 신들의 무기 브라마스트라에 대한 묘사가 등장합니다. 그 위력은 마치 수천 개의 태양이 동시에 폭발하는 것 같았고, 피해 지역의 생명체들은 피부가 붕괴되고 머리카락이 빠지는 등 방사능 피해 증상을 보였다고 전해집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인더스 문명의 대표적 유적 모헨조다로에서 발견된 방사능 오염과 skeletal remains의 미스터리입니다. 일부 유골은 마치 핵폭발 현장에서나 볼 수 있는 강력한 열에 노출된 흔적을 보여주었습니다. 고대 인도에 핵무기가 실재했던 걸까요? 거대한 피라미드를 건설한 고대 이집트인들은 어떤 기술을 사용했을까요? 일부 학자들은 쉐페시티라 불리는 신비한 에너지원이 방사성 물질을 활용한 것이 아니냐는 가설을 제기합니다. 실제로 피라미드 주변에서는 비정상적인 방사능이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투탕카멘의 무덤을 열었던 고고학자들이 방사능 피폭으로 숨졌다는 투탕카멘의 저주가 사실은 방사능 오염 때문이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수메르 신화 니푸르 지구전에는 신들이 사용한 강력한 무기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바빌로니아 점토판에는 방사능 피해로 추정되는 증상과 환경오염이 묘사되어 있고, 바그다드 전지로 불리는 의문의 유물은 마치 고대 배터리처럼 방사성 물질을 활용했을 가능성마저 제기됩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에도 핵무기와 관련된 기술이 존재했던 것일까요? 중국의 고대 문헌을 살펴보면 현대의 핵무기와 방사능 피해를 연상시키는 충격적인 기록들이 발견됩니다. 그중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산해경이라는 신화 서적에 등장하는 묘사입니다. 산해경에는 불지옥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곳은 땅이 갈라지고 불길이 치솟으며 그 주변의 생명체들이 모두 타버리는 광경으로 묘사되었습니다. 핵폭발로 인한 강력한 열과 충격파가 연상되는 대목입니다. 또한 독의 땅이라는 표현도 등장하는데, 이는 방사능 오염으로 인해 땅이 오염되고 생명체가 기형이 되거나 죽어가는 모습을 나타낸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묘사들은 고대 중국의 핵무기나 방사능과 관련된 사건이 있었음을 암시하는 것일까요? 궁금증을 더하는 것은 진시황릉 주변에서 검출되는 비정상적인 방사능입니다. 진시황릉은 중국 최초의 황제인 진시황의 무덤으로 그 규모와 신비로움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진시황릉 인근에서는 주변보다 높은 수치의 방사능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거대한 지하 궁전의 수은으로 만든 호수와 강이 있다는 전설 속 진시황릉의 모습도 미스터리를 더합니다. 수은은 핵무기 제조에 사용되는 물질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불로장생과 환단을 추구했던 고대 중국 연금술의 비밀에서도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동양 연금술에서는 수은과 같은 중금속을 비롯해 방사성 물질을 다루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진시황 역시 연금술에 심취해 불로장생을 추구했던 인물로 유명합니다. 그가 연금술을 통해 핵물질을 다루었고 이를 무기에 활용하려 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물론 이러한 가설들은 아직 명확한 증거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고대 문헌 속 기록과 고고학적 발견, 역사적 정황들을 종합해보면 적어도 핵무기나 방사능과 관련된 미스터리한 사건이 고대 중국에 존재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연구와 발굴을 통해 이 미스터리의 실마리가 풀릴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진시황릉의 발굴과 산해경 속 묘사에 대한 면밀한 분석이 이루어진다면 인류 문명사에 숨겨진 핵무기의 기원을 밝히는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고대 문명에서도 핵무기와 관련된 흔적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충격적인 가설은 마야 문명의 멸망이 전쟁이 아닌 핵폭발로 인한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마야 문명은 기원 후 900년경 갑작스럽게 붕괴하였는데 그 원인으로는 가뭄, 내전, 외침 등 여러 가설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마야 문명의 중심지였던 엘 미라도르 유적에서 방사능 오염의 흔적이 발견되면서 핵폭발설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엘 미라도르 유적의 건물들이 마치 강력한 폭발로 인해 한순간에 무너진 것처럼 보인다고 말합니다. 벽서와 토기에서 검출되는 방사성 동위원소는 핵폭발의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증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페루 나스카 지역의 미스터리도 주목할 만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나스카 라인 인근에서는 비정상적인 방사능이 검출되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나스카 라인이 사실 대규모 지하 핵실험장의 흔적이 아닐까 추측하기도 합니다. 나스카 문명이 남긴 토기에서도 방사성 물질이 검출되었다고 하니 고대 문명과 방사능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의 흥미로운 단서는 퍼블로 인디언 부족의 구전설화입니다. 이들의 전설 속에는 녹는 바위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는 현대 과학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최근 자연 상태에서 핵분열이 일어나는 자연 핵반응로의 존재가 확인되면서 녹는 바위가 사실은 이를 묘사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고대인들이 자연 핵반응을 목격하고 신비한 힘으로 여겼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이처럼 중남미 고대 문명에서 발견되는 방사능 관련 증거들은 매우 다양합니다. 마야 문명의 핵전쟁설부터 나스카의 지하 핵실험장 흔적, 자연 핵반응로의 존재를 암시하는 구전설화까지 그 미스터리는 끝이 없어 보입니다. 물론 이런 가설들을 뒷받침할 결정적 물증은 아직 부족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 문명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방사능 anomaly의 존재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고대 문명의 놀라운 비밀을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고고학, 역사학, 방사선, 물리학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힘을 모아 연구한다면 언젠가 그 베일이 벗겨지는 날이 올 것입니다. 아메리카 대륙 고대 문명의 방사능 미스터리야말로 인류 문명사의 새로운 지평을 열 열쇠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에도 핵기술을 가진 고대 문명이 존재했던 것일까요? 고대 핵전쟁의 흔적을 찾기 위한 고고학자들의 노력은 최근 들어 더욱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라크, 파키스탄, 이집트 등지에서 발견된 방사능 유물들은 그동안의 가설에 힘을 실어주는 결정적 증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2010년 이라크 바그다드 남부의 바드시드 유적에서는 기원전 2000년경으로 추정되는 방사성 도자기 조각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도자기들에서는 우라늄과 토륨 등 방사성 물질이 검출되었는데 자연적으로 생성되기 힘든 높은 농도였다고 합니다. 고고학자들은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에서 핵물질을 다룰 수 있는 기술력이 존재했음을 시사하는 증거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 릭 요새에서도 비슷한 발견이 이어졌습니다. 이 요새는 고대 인더스 문명의 중심지로 알려진 곳인데 요새 내부에서 비정상적인 방사능이 검출된 것입니다. 연구팀은 이 방사능이 자연적인 것이 아니라 인공적으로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릭 요새가 핵무기 제조를 위한 시설이었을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고대 인더스 문명의 놀라운 기술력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집트 사하라 사막에서 발견된 유리 조각들도 주목할 만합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발견된 이 유리 조각들은 리비아 유리라는 이름으로 알려졌는데 자연적으로 생성되기 힘든 물질로 밝혀졌습니다. 천문학자 툴리는 고대에 핵폭발이 있었고 그 열로 인해 모래가 녹아 유리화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툴리 주장의 진위는 아직 논란 중이지만 사하라 유리의 미스터리만큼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세계 곳곳에서 방사능 유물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인도 쿠트치 반도의 방사성 인골, 중국 칭하이 지역의 방사능 유리, 이스라엘 시나이 반도의 트리니티 유리 등 고대 핵전쟁의 흔적으로 의심되는 증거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런 발견들은 한때 상상에 불과하던 고대 핵전쟁 가설의 무게를 실어주고 있습니다. 적어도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보다 훨씬 이른 시기에 인류가 핵에너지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증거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각 유물에 대한 방사성 동위원소 연대 측정과 물리화학적 분석이 진행된다면 인류 문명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한 차원 높은 수준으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고대 핵무기 유물을 둘러싼 미스터리가 어떻게 풀려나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러한 물증들은 고대 핵전쟁의 실제 가능성을 점점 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를 둘러싸고 학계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고고학자, 역사학자, 물리학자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은 저마다 다른 해석을 내놓습니다. 일부는 고대 핵전쟁의 가능성을 높게 보는 반면, 일부는 방사능 오염의 원인을 자연현상이나 측정 오류로 돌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는 여러 분야가 힘을 모아 종합적인 연구를 진행해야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증거들이 발견되고 과학이 발전한다면 언젠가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설령 고대의 핵무기가 존재했다 해도 그것은 엄청난 재앙과 고통을 인류에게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핵무기의 위력을 알기에 두려움을 갖습니다. 하지만 이는 역설적으로 핵전쟁을 막고 평화를 지키려는 노력의 바탕이 되기도 합니다. 고대 문명의 흥망성쇠는 현대 문명에 던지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파괴적인 힘을 제어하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교훈인 셈이죠. 우리에게는 과학기술을 평화와 번영의 도구로 사용할 지혜가 필요합니다. 고대 핵전쟁의 미스터리는 단순히 흥미로운 역사의 퍼즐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 문명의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고 우리가 어떤 미래를 선택할 것인지를 묻습니다. 종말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향해 우리 모두 지혜와 용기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